쉬워. 내가 가장 쉬우면서 잘 따라해.
네, 춤을 사랑하는 대학 댄스 연합 UDC입니다. 안녕하세요. 잠시 후에 저희가 여기 지금 이 건물에서 여기서 공연을 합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알겠죠? 와주세요. 꼭 이 건물 저거야 유플렉스예요. 빨리 와요. 다 빨리. 알았죠? 이따 봬요.
이따가 30분 뒤에 오후 4시에 저희가 저 위에서 공연을 해요. 그 공연을 보러 오시면 저희가 할인을 해드립니다.
배달하는 집배원, 물건 파는 판매원, 기타 치는 김태원, 모두 모여 이태원.
Around the world, you don't care. Fly by the people as They start to look and stare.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분이 누구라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자, 지금 여기 앞에 입구에서 저희가 이제 현대백화점 U 플러스에서 U카드라는 걸 발급하고 있어요.
Take that, motherfucker.
춤 한번 보겠습니다. DJ music start.
하늘에 뜬 별만큼 바닥에 손끝만큼 꽉 찬 느낌이
자, 시작.
몰라 난 몰라 처음 만난 너 말해줘도 몰라 몰라.
네. 네. 아, 저도 잘 모르지만 창피하네요. 들어가세요. 네, 잠시만요. 그러니까 평소의 생활, 동아리의 모습 이런 거.
아니, 죄송합니다. 농담이고요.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요. 장학금 받는 친구들도 많고요. 예, 뭐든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유주식 요! 예!
정말 되게 재밌고 다양한 공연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좀 짱인 것 같아요. UDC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
우리가 누구야?
이런 좋은 기회 주셔서 UDC 분들 감사하고 앞으로 UDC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학 동아리 이런 모임 있는 거 좋은 것 같고, 네, 그래서 열심히 저희 활동할 테니까 앞으로 많이 비츠플로 관심 가져주세요. 우리는 비츠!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화여자대학교 중앙댄스 동아리 액션입니다. 네, 이렇게 UDC에서 재능 기부를 통한 이런 무대를 여신다고 해서 저희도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네, 앞으로 UDC 여러분들하고 친해지면서 같이 재능 기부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공연 완전 재밌고 상품도 완전 많이 주고 근데 저 못 받아서 좀 아쉽네요. <laughs> UDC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앞으로도 많은 공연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 이 이벤트를 기획하고 프로모션을 기획한 최종 담당자입니다. 저도 성균관대 레퀴엠에서 몸을 담고 홍대에서 DJ 생활, 영국에서 DJ 생활하면서 이제 입사를 하고 나서 뭘 할까 해보다가 이런 걸 이제 기획을 하게 됐어요. 퀄리티 있는 이벤트 프로모션 기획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treet 댄스 팀 인세인 브레인에서 락킹 댄서로 활동하고 있는 윤여욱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도 UDC에서 또 한 번 저를 초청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MC를 보고 있는데 너무 이런 자리에 초대돼서 영광이고요. 그리고 대학생들하고 같이 뭔가 작업을 하고 춤을 추는 거는 항상 재밌는 것 같아요. 열정적이고 여러분들도 즐거운 마음으로 많이 관람해 주시고 좋은 좋은 스트리트 문화가 발전할 수 있게 우리 다 같이 열심히 하는 UDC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